지난해 3월부터 KTX가 서울역과 동해역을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동해 지역은 KTX 개통으로 관광객 증가 등 지역사회 발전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요.
네, 하지만 기대와는 다르게 효과가 크지 않다는 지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운행 횟수와 이용객을 고려하지 않은 첫차와 막차 시간이 문제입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KTX 열차가 미끄러지듯 동해역 승강장에 들어옵니다. 서울역에서 출발한 지 2시간 40분 만입니다. 동해역에 KTX가 연결된 건 지난해 3월. 평일에는 서울역과 동해역을 하루 4차례 왕복하고 주말에는 청량리역 출발 3편을 포함해 7편이 운행됩니다. 문제는 배차 시간. 특히 서울에서 동해로 출발하는 막차 시간이 저녁 6시 30분이다 보니 이용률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에 운행 횟수도 관광객 유입이나 업무용으로 이용하기엔 부족하다며 동해시 번영회 등 시민사회단체 등은 증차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동해 삼청의 중앙부처가 이 영동권에 가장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 행정적이라든가 이 업무를 수도권에 볼 때 이러한 그 효율성들이 열차를 이용하면은 상당히 전철을 위해서 편리한데 3시간을 기다린다는 거는 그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실제로 KTX를 이용해 동해를 찾은 관광객들도 부족한 열차 편수로 인해 불편함을 호소합니다.
좀 불편하죠. 시민들이 이용하기는 불편한데 뭐 좀 이제 외진 곳이라.
우선 동해시 번영회는 동해역 KTX 증편을 요구하는 협조 공문을 코레일과 국토교통부에 전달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동해역 KTX 증편을 위해서는 풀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동해 지역사회의 요구에 따라 동해행 KTX 증편을 위해서는 강릉행 KTX 편수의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현재 평일 기준 서울역에서 강릉역을 오가는 KTX는 모두 19편가량. 동해역에서 KTX를 이용하는 승객은 하루 평균 1000여 명. 강릉보다 5배 이상 적다 보니 동해역 증편은 쉽지 않다는 게 코레일 측의 설명입니다.
차량도 부족하고 그다음에 청량리에서 양평 사이에 전동차, 무궁화 이런 또 중앙선 이게 다 같이 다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선로 용량이 부족해서 추가 투입하는 데 좀 어려움도 있고요.
코레일은 현재 동해역 KTX 증편을 위해 방안을 찾아볼 방침입니다. 동해 지역 발전을 위해 개통된 KTX. KTX 증편을 요구하는 동해 지역사회의 바람이 이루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